샬롬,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애가 2장 말씀 보겠습니다. 2장 8절 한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딸 시온의 성벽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줄을 띠고 무너뜨리는 일에서 손을 거두지 아니하사 성벽과 성곽으로 통곡하게 하셨음에 그들이 함께 쇠하였도다. 아멘. 어제부터 본 예레미야 애가서 말씀은 총 5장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5장의 특징이 있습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이 22자가 되는데요. 이 첫 자를 따서 각 절을 해서 1장도 1절부터 22절, 2장 오늘 본문 말씀도 1절부터 22절 이렇게 알파벳 첫 음절. 예를 들면 우리가 기역이면 1절은 기역, 2절은 니은, 3절은 디귿 이렇게 해서 알파벳 순으로, 히브리어 알파벳 순으로 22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 그대로 슬픔의 노래거든요. 아프고 힘든 것, 그런 부분들을 1장에도 노래하고 2장에도 노래하고 3장에서는 22절을 세 번을 반복해서 66절까지 이렇게 내일 본 말씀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2장에 있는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분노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화가 많이 나셔서 정말 그 죄로 인해서 죄악으로 인해서 분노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관심과 심판에 대한 이야기로 느껴졌어요, 예레미야는. 그래서 2장에 보니까 이 사랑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이지요. 하나님은 분명히 사랑이지만 예레미야 애가서의 표현은 그 반대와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2장이 쓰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통당하는 이런 도시를 외면하시는 것 같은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왕과 제사장을 버리셨다, 이런 표현들이 6절과 20절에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 하나님이 연결되어 있다가 왕도 버리고 제사장도 버리고 이제는 말씀하시지 않는 그 하나님을, 분노하시는 하나님을 2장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너진 예루살렘에 대한 묘사가 1절부터 22절까지 쭉 이렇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과 여러 가지 환경들이 파괴된 그런 모습들이, 정말 끔찍한 모습들이 2장에 나와 있고요. 또한 사람들의 아픔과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나왔어요. 저는 이 땅에서 제일 고통스러운 그런 힘들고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사람들의 아파하는 모습, 그리고 죽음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 예일대학교에서 은퇴하신 교수님, 신학교 교수님 중에서 니콜라스 월터 스토프라는 그 교수님이 계세요. 근데 이 교수님이 이런 아프고 힘든 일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습니다. 이렇게 한국말로 번역된 책인데요. 자기 아들, 자기가 가르치는 학교, 예일대학교 건축학과에 들어와서 공부하던 학생이 알프스에 가서 그 산악에서 그만 실종되고 거기서 죽음으로 발견됩니다. 등산에서 목숨을 잃었다는 이 소식에 아버지는 그 슬픔에 잠기게 되었고 상실감이 굉장히 컸어요. 이 아버지가 말하기를 인간이란 기억하는 존재이며 과거를 현재로 가져오는 자가 인간이다. 인간은 앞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꿈꾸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기억함과 동시에 기대하며 뒤돌아봄과 동시에 계획하는 존재가 인간인데, 이런 인간의 그 어떻게 보면 가장 슬픈 이런 모습을 본인이 당하여서 참 많이 힘들었던 그런 시간들을 이 책으로 옮겨 적은 건데요. 잠시라도 기억에서 잊지 않고 다시 만날 날을 소망하며 아버지가 책을 한 권 쓰는데, 이 책을 보면서 제가 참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됐어요. 공감하게 됐습니다. 책의 맨 뒷머리에는 노래를 지었어요. 슬픔의 노래. 그 노래를 레퀴엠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것은 음악의 한 장르이기도 하죠. 레퀴엠이라는 그런 뜻을 보니까 이 RE가 접두사, 레, 퀴엠이라는 게 뭐냐면요. 퀴엠이 어디서 왔냐면 그 안식이란, 레퀴엠이 이게 쉬다, 안식하다 이런 뜻인데, 이 장르가 이 그 라틴어에 보니까 이 퀴엠, 이 quiet, 나중에 영어 단어가 여기서 와서 조용하다. 그 다음에 quit, 끊다, 멈추다 이런 게 그 뒤에서 나왔는데, 안식이란 표현으로 이 안식에 들어간 자들을 위해서 그 함께 기도하고 노래하였던 레퀴엠을 아버지가 아들을 향해서 이렇게 쓴 책 뒤에 모습이 나옵니다. 죽은 자들에게 안식을 주소서, 다시 만날 날을 소망하며 지상에서 영원으로 이끄는 그런 노래가, 아버지의 구구절절한 노래가 이 책 뒤쪽에 나옵니다. 아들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사는 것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분 아버지가 잊어버리겠습니다 하지 않았어요. 난 기억하겠습니다. 나는 아들을 잃은 아버지입니다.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어요. 그 아버지는 상실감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떼어서 설명하려 하지 않았어요. 아들이 죽었다는 사실에서 고개를 이렇게 돌리지 않고 받아들임으로써 고통을 감내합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현실에서는 소중히 여김과 사랑은 고통을 수반합니다. 우리가 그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의 사랑은 고통을 동반하는 사랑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죠. 알게 하죠. 아픈 현실을 잊으려고 도망하지 않고 잠시도 잊지 않으려고 그 사랑을 간직하려는 것에서 그 아버지의 사랑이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예루살렘이 정말 고통하고 아파하는 그 모습 이렇게 기록하면서 예레미야의 마음도 참 많이 아팠을 것 같아요. 무너진 예루살렘에서 새 예루살렘이 오기까지 요한계시록의 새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이 다시 이 땅에 온전한 도성을 세우시는 그날, 새 예루살렘이라는 표현이 21장 4절에 나오는데요. 요한계시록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그 무너진 예루살렘, 그 무너질 예루살렘에서 새 예루살렘을 노래하는 요한계시록의 노래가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제 마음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슬픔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하냐면요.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았는데 첫 번째가 회개입니다. 마음을 하나님께로 가는 것. 그것이 회개거든요. 돌이키지만 하나님께로 가지 아니하면 온전한 회개가 될 수 없어요. 두 번째가 회복이거든요. 이 회복은 간구, 예레미야서 애가에서의 이 기도처럼 간구하는 것, 기도함을 통해서 회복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있는 곳에서 혹시 회복이 필요하거나 회개가 필요할 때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내려놓고 슬픔을 이겨내기 위한 그런 방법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편 30편 11절에 보니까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띄우셨나이다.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셨다. 참 좋은 표현인데 저는 이 땅에서의 우리가 슬픔이 있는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평안을 이룰까, 샬롬을 이룰까. 니콜라스 월터 스토프 교수님께서 평안이란, 샬롬이란 어떤 것이냐면 삶의 모든 면에서 충만함을 뜻합니다. 이렇게 말하며 하나님과 이웃, 자신과 만물을 통하여 만물과 더불어 공평함과 기쁨에 거하는 것이 샬롬, 평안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 애가서의 말씀을 통해서 참 아프고 힘든 노래, 그 노래는 평화가 필요한 사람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고 주님의 사랑까지 연결되기를 축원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현 시대에도 슬프고 힘든 노래를 부르고 황폐한 도시 예루살렘과 같은 지역이 많습니다. 고통과 아픔의 도시를 치유하시고 회복이 있기를 간구합니다. 주의 복음으로 구원의 소식이 선포되며 기쁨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치유자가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